치킨 드셨어요?
방금 전에 배그 하자고
무슨 치킨 드셨나요?
배그요.
그래갖고 갔는데 또 우승했어요.
아, 배그.
가자마자 또.
어, 이 맵 뭐지? 이 맵, 아, 아,
가장 외우기 쉬운 맵.
지하 1, 2, 4, 6, 3.
이거 어딘지 알아. 그 가운데 계단 있는 거 아닌가?
그렇지, 그렇지.
<laughs> 다 있지 않나, 그럼?
아, <laughs> 이거 막 계단이랑 바깥에, 계단 맞은편에 바깥에 문 있지 않아요?
<laughs>
그렇죠.
아닌가?
맞아.
정문? 정문. 이거 튜토리얼에서 했는데, 이 맵.
오, 지하다.
아, 상황. 막고 와요, 누가.
여기가 아, 뭐야.
어디야? 천장 있나, 이것도?
제가
어디를 막을까?
기다려봐, 일단.
요,
외벽을, 어디요? 핑, 어.
아, 제가 말할게요, 제가.
어?
뭐야, 위쪽에
그럼 저 어디 막아요? <laughs> 그, 여기 막아도 돼요, 여기, 차차님?
저 맞다.
막아요.
막아요?
막으세요.
어, 드론 들어왔는데?
막으면 안 되는데.
저 있다. 아,
랄랄랄랄라, 랄랄랄라. 뮤트는 이렇게 다시 집어가지고 강화벽에다가 다시
야, 여기 막아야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랄라.
여기 님들아 여기 안 막았거든요?
이거 드론 누구 거야? 트위치?
여기 드론 없어요. 부시세요 그냥.
드론 상대편 거죠?
아, 부셨다, 부셨어요.
나 부셔야 돼요.
<clears throat> 네.
왜 SAS 본부인가? SAS.
응.
랄랄랄라.
사스 거.
SAS?
네.
S A. 여기 왜 아무도 안 막아줬어?
어디요?
과연?
천장이 있어요, 여기도? <gasps> 어떡해, 큰일 났다.
네.
저 다 썼는데.
뭐야?
이걸로 되려나?
천장.
<clears throat> 여기.
뭐야, 여기 내가 못 봤다. <laughs>
애들이 안 오지 않을까요?
이걸로 되려나?
야, 5명 중에 누가 막은 거야?
제발 안 오길. <laughs> 어, 계단, 계단, 계단.
아, 제가 위에 갔었는데 저 못 봤어요. 봤어요.
계단에 밟았어요. 고독 밟았어.
여기 천장은 막았네, 그래도.
좀 맞췄다. 내려왔네.
와, 히바나 내가 제거했어요.
나 한다 맞췄어요.
벽 돌리려고 그래, 히바나.
뭐야?
아, 여기 뽕뽕뽕.
퓨즈
여기 위에 쏜다.
히바나 벽 돌리려고 함.
뚫렸다. 아, 트위치.
그거 제가 뚫었어요.
자키님 여기 있어요. 자키님 거기 있어요, 퓨즈.
여기가 어디야?
오.
핑 찍은데. 응, 안 돼.
퓨즈 잡았어?
예, 잡았어요, 네.
지뢰 격발.
계단.
플레버님 여기 서 있어요. 구멍, 구멍.
있다고요, 사람이?
컷.
아니, 서 있어봐요.
자, 일단 컷했어요.
치료해드릴게요.
해봐요, 해줘요.
아,
노란색으로 와요. 노란색. 보여야지 쏘죠, 보여야지.
트위치 컷.
야, 저기 있잖아.
저 치료 좀.
절로 가.
저 있구나.
바깥에 하나 있다.
잠시만요.
바깥에.
야!
어?
<laughs> 왜 거기 서 있어?
아, 맞다. 저기 <laughs> 두고 있었지.
바깥에 있어요.
자키니 아웃플레이고.
아웃플레이 go.
고.
Go go go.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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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치료!
예.
늦었어요.
치료!
죽였다!
아웃플레이 성공.
성공인가?
줄비구나.
네?
<laughs>
야, 나는 옆구리 맞췄잖아, 아웃플레이.
아, 결국 내가 1등이야.
그리고 플레버님이 마지막에 딱 장식한 거 딱 해피엔딩이구만.
<laughs>
뿅뿅이를 해주겠다.
뭐하지?
뿅뿅이를 해주겠다.
역시 짤 IQ를 들어보고 있었네.
고인챔.
뿅뿅이에다가 방패 들었다. <laughs>
빨리 선택.
이거 할까?
네.
절대 쉽게 죽지 않겠어요.
뭐 여기서 히바나 정도면.
자키님이 쉽게 죽지 않으면 전 절대 죽지 않습니다.
<laughs>
그건 모순이야.
무슨 말이지? 아무도 믿지 않아요. 유튜브 여러분, 저런 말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같은데. 네, 같은데. 같은데.
그동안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미안해.
저분이 그
엘라 리전
super troll master라는 걸. 에? 너무해.
응, 너무해.
에? 너무해.
죽지 마. 드론도 사다리 탈 수 있나?
못하죠.
못하네.
사다리, 그 계단 난간은 탈 수 있어요.
빨리 쏘, 숨어. 거의 딱 걸려. 그냥 바로 걸려.
<clears throat>
거의 바로 걸려. 딴 데, 딴 데.
아, 이거 못 올라가나?
딴 데, 딴 데.
카비에를.
나,
지금 불구장이 보고 있는 정면 저기를 딱 뚫어주면, 안 막았네?
안 막았대.
여기 저기 안 막았다.
안 막았네?
어디야, 어디?
퓨즈?
오피스가
퓨즈각?
나 퓨즈님 따라가야지. 느리다.
이게 최고 속도야.
<laughs> 자키님 같이 가요.
아,
<laughs>
<laughs>
완전 느린데? 내 걸음이랑 똑같아. 그 걷는 거랑.
아직도 안
<laughs>
자키님 막 뒤뚱뒤뚱 하면서 걸어.
막았다, 여기.
<laughs>
최고 속도야.
자키님 여기 뽕뽕뽕이에요, 뽕뽕뽕.
알고 있어.
응. 난 어디,
여길 왜 안 막았지?
리전 고독도 보여요?
뚫어주셔야죠, 이제 여기.
어디요?
여기 안 막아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뚫어주시면 돼, 이따가.
아, 좀 이따가?
없어요?
지금 뚫어도 되나?
아니, 잠깐만. 얘네 밴딧 있는 것 같은데?
자키님 여기 뽀뽀뽀.
아, 없구나. 여기, 세 개 지나갈 수 있게 밑에서부터 이렇게 세 개 위로 일자로 쭉.
자키님 엘라
어디, 어디?
저기 뽀뽀뽀.
여기 뻥뻥뻥?
밑에서부터?
아무나 여기 한 명만. 여기 뚫게.
좀 이상하게 된 것 같은데?
야, 뻥뻥뻥 못하잖아.
거기 맨 위에 꼭다리 있잖아요.
지금 히바나가 뚫고 있잖아.
아무나 한 명만. 제발. 아무나, 아무나.
이거 봐, 씨.
네, 아무나 한 명만.
챠챠 때문에 죽었잖아.
아!
불구님, 불구님, 불금이 이쪽, 이쪽.
왜?
여기 뚫게. 위쪽 안 막혔어요. 뚫게.
다시는 차차의 말을 듣지 않으리.
너 수류탄이냐?
여러분 보셨죠? 저분이 바로 항상 나를 죽음하게 이르는 슈퍼트롤 마스터입니다.
<laughs> 왜요?
여기서 보니까 안 보여.
쪽에 아무것도 없네.
근데 이제 그렇게 뚫어놓는 덕분에 그 상대의 그 시선이 분산되고 이제 이동을 하게 되니까.
여기 막 누워있는데?
일단 몽타뉴 따라서 진입하세요. 몽타뉴 뒤로.
아,
가셨는데?
몽타뉴?
예, 차차 차차.
하베이나 있네.
일단 지하 그 사물함까지는 괜찮은데
있어요.
<clears throat> 어디야, 여기가. 아, 내가 뚫은 곳이구나.
거기 조심. 거기서
네, 거의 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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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요.
여기 뚫어도 돼요?
뚫어요, 뚫어요.
여기 리션.
키노피로 뚫어요. 키노피로. 그렇지. 그 정도로.
리전.
잘 뚫었어, 잘 뚫었어.
리션닭, 리션닭, 리션닭.
리전 부셔요.
거기 이제
야, 방패!
오른쪽 보세요. 오른쪽 보세요. 나이스, 나이스. 플레버.
나이스.
아, 진짜 머리였는데, 딱. 아, 그걸 막냐.
또 봐요, 또 봐야 돼요. 또 봐야 돼.
부상.
다운당했어. 걔 닭이야. 살아날 거예요. 살아날 거예요.
밴딧이야. 아니, 그거 뭐야. 걔야, 걔. 딱.
닭 잘, 아, 기절한 상태에서 잘 가능.
닭이야, 닭. 살아났어요. 살아났어.
기절한 상태에서 잘 가능하다고요?
어!
살아났어.
뭐야?
닭은 다운돼도 살아나.
<clears throat> 방금,
아, 그래요?
거기 왜 때려요? 뭐 있나?
아까 리션 2개 설치했는데? 아, 저기 있다.
아, 내가 하나 부셨어요.
안 해보지 마세요, 안 해보지 마세요.
야, 잉 들어간다. 잉 들어간다.
없다.
왼쪽 소리 난다, 왼쪽.
아이씨.
아, 닭, 닭.
여기, 엘라, 엘라 카비, 엘라 카비. 여기 계단 쪽.
플레버님, 이제 플레버님을 믿어야 돼요.
엘라.
지금 차차는 별 도움이 안 돼.
아, 진짜, 차차, 진짜, 방패로 안 막았으면.
어?
차차는 지금 별 도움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뒤 조심해요.
양각이 된, 양각.
뒤?
거기 조심해요.
들어가, 방패. 어? 방패 또 들어가.
아, 뒤로는 안 와요.
어디요?
들어와, 들어와.
뒤로는 안 와요. 걸로는 안 와요.
아, 제발.
아, 아이고.
캅, 아.
까비.
괜찮, 괜찮.
도움 안 되는 차차, 진짜.
아, 쉽게 이길 수 있었는데 허무하게 나를 일단 죽이게 하고 그 다음에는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우리 편을 죽이게 해.
너무해.
불구를 죽이고.
와.
<laughs>
왜 막았어? 방패로, 어?
<laughs> 방패가 너무 커.
왜 거기다 뿅뿅이를 왜 하라고 그랬어?
전 그냥 뒤로 빠졌는데 방패가 너무 커.
나 거기 안 하고 싶었는데. 어?
나만 갈고.
몬타뉴 하지마, 씨.
뭐하지?
방금 너무 귀여웠어요.
여기라 할까?
아직 1대1입니다. <clears throat>
님들 거울 어디다 해줄까요?
거울이요?
하트님, 네.
난 그냥 혼자 있어야지.
아,
이거 여기 반대편에다 해주시면 돼요.
이거 자꾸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거 이번 영상의 제목은 차차 삐짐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네.
<laughs>
<laughs>
여기 하나?
너무해.
삐지면 안 돼요. 아, 예. 네.
하나 했어요, 거울.
거울 바깥에 싸줘요, 시야 확보되게.
그게 뭐예요?
여기 오면 거울 여기 주변 싸주면 시야 확보돼요.
뭐야.
맞아요.
거울 주변을 써요?
네, 이렇게 하면 시야 확보돼요.
어디요? 됐어요?
네, 쌌잖아요.
아.
아, 이번 판은
글라즈인데?
여기도 뚫어도 되나? 아니.
창문만 조심해요. 이번 판은 창문만. 웬만하면 창문하고 몸을 떨어뜨려 놓으세요.
저 3층 올라갈게요.
네.
따라란.
거울 하나 남았는데.
히바나 있다.
드론! 보셨지롱.
나이스.
어? 트위치인가?
뚫는다.
여기 뚫는데, 여기. 히바나.
아씨.
쳐다보고 싶지 않아.
애쉬.
트위치 있다.
차차님 소리 내지 마요.
트위치 드론 부쉈어요.
나이스.
애쉬. 근데 얘네 여기 이상하게 뚫어서 못 들어올 것 같은데?
들어오지는 못해요.
또 누가 왔어?
어!
하범님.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하범님이다, 하범님.
잡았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법장.
얘 어디 있었어?
안녕하세요.
예빈이 가셨고요.
우리 팀 죽었다. 위에서 죽었다.
즉, 뭐 하고 계세요, 혹시?
레식이요.
아, 그러니까 시즈 캐주얼 중이에요?
여기 불비.
네.
아. 어! 어!
걔네 못 들어오네.
아.
2층으로 3층인가? 올라갔다, 드론. 뭐야, 여기 창문 왜 뚫려있어?
지킵시다. 지킵시다.
제 창문 볼게요, 불구님.
애쉬.
야, 미라 잘 설치했네.
미라
아, 아, 야, 파파. 뭐야? 왜?
누나.
나 피일이다.
와, nice.
이리 와요.
포탈 지원.
트위치가 나 때려.
Nice, nice.
살려줘.
아, 가만히 있어.
선생님, 살려주세요. 아파요.
<laughs>
진짜, 진짜 종합게임 트롤 마스터.
그래도 저 P50 됐어요.
블라드 잡았죠.
내가 그냥 나가서 살아야지. <laughs>
네, 네.
진짜 내가 구박을 안
여기다 방패 깔아볼게요.
2층! 아니, 3층, 3층에 올라왔다. 3층. 여기 하나, 둘.
두 명.
하려고 그래도
여기 둘.
블랙비어드랑 트위치. 블비랑 트위치.
아씨, 뭐야.
구박을 하기 싫어도 구박을 할 수밖에 없어요.
드론 소리 나는데, 여기서?
이쪽.
아, 지키면 이겨요.
한번 여기 뚫을까요?
지키면.
아, 드론 소리 아닌가 보다.
30초 남았네.
지키면 이겨요.
어! 위에, 위에.
밖에 하나.
나 피일이다, 또.
그리고 3층 계단에 하나. 한 놈 바뀌고, 한 놈은 3층.
차차님. 차차 미라 구멍으로 죽었어요. 네,
거기 봐, 거기, 거기. 차차 거기 봐.
차차는 거기만 보세요.
아유, 진짜, 씨. 거기 지키라니까, 씨.
이겼는데?
끝.
히히!
야! 우리 팀인가?
독 맞고 기절했어요. 불쌍해. 차차님, 쉽게 쉽게 갑시다. 어? 어려운 길을 가지 말고 쉽게 쉽게 가요.
여기 나와서 뭐야.
쉽게 쉽게요.
재밌다리.
내가 히바나를
뭐지? 그러면,
아, 써마 드지 마세요. 저 히바나 있어서.
그러면 뭐 할까요?
진짜 몽타뉴 하기만 해봐.
그러면
<laughs> 야, 이제 불구가 대놓고 말한다. <laughs> <laughs> 몽타뉴 하기만 해봐. 근데 몽타뉴 <laughs> 이 맵에서는 몽타뉴가 그닥 대사관이라든가 오리건이라든가 그 맵에서
1층.
지 아니네요.
1층.
발키리.
엘라 있다.
발키리 엘라 그리고 뭐야 나머지.
갑칸.
끝. 다 찾았음.
엘라가 나 쫓아온다. 도망쳐.
원래 몽타뉴의 신조가 우리 편을 지켜준다, 믿음이다, 신뢰 이런 모토인데 <laughs> 몽타뉴 하기만 해봐 우리 편이.
와, 두 대 때렸다. 아싸.
GIGN의 모토.
엘라 두 대 때렸어요.
아, 잘했다. 20인데요.
다 파괴됐네.
저는 나는 스패치장 좋은데.
네.
GIGN의 모토가 그거잖아. 우리는 서로를 믿는다.
저는 지금 네이비실이니까 믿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죽을 거 같이 보여야 되는데.
네이비실. 여기 뚫까요 말까요?
뭐야?
어?
허리 푸느라.
뚫까요?
하법장
이거 끝나고. 네.
1층이야?
아무나 한 명만. 내 1층 여기. 한 명만 여기 지금.
박어 아무데나.
아니, 한 명이 와야 어떻게 될 것 같은데.
거기 뮤트 있어서 못 들어.
아싸, 진입하게.
아, 뮤트 있구나. <laughs> 아, 뮤트 있구나. 트위치가 뮤트를 파괴해주면 되는데.
진입하게 했고요.
뭐야?
아, 지하에 엘라가 있어. <laughs>
있을 수도 있죠, 지하에.
아, 깜짝아, 씨. 거기까지 튀어나와 있네.
지금 몇 대 몇이에요?
지금 2대1.
2대1이요.
2대1이요.
누가 2예요?
1층에 카베이라.
우리.
꼭 이겨요.
네, 우리 두 명 죽었어, 지금.
안 되겠지?
카베이라 있다, 카베이라.
아,
나이스.
컷.
아, 내가 어그로 했어, 어그로 내가.
밑에서 누가 쏘지 않아요?
단판 혹시 벌써
카베를 죽였다고요?
그리고 근데 5인팟이에요, 이미.
하보바, 나 좀 하다 갈 거야.
아쉽네요.
나 갈 거니까 나 내 자리에서 해.
밥 먹으러 가야 돼.
어?
우와, 나 죽을 뻔했다. 계단 밑에 있어.
처리.
나이스. 랄랄랄랄랄라. 방패약을 잘한 것 같아요.
어디 밑에 뚫을 수 있는 데 없나? 밑에 뚫을 수 있는 데 없어요?
어? 1층에 카베이라 있다. 아, 쟤 뭐냐.
엘라인데?
엘라 있다, 엘라 있다. 오유, 오유. 퓨즈 방패.
여기 1층에 방패 뒤에 한 놈.
이거 좀 뚫어주실 분. 이거 좀 뚫어주실 분.
뚫을 수 있는 능력이 없어.
이걸로 떨어. 없어, 우리 다 없어.
아, 내 걸로 뚫으면 되구나.
아씨. Help help help.
어? 엘라 잡았어요.
아, 방해야.
Help!
엘라 잡았다고 내가. 쟤 도와줘 빨리.
2층 여기 밑에 여기 찍히는데 밑에 바로 방패 들고 있음.
빨리 자리 이동.
뭐야, 나 예비병력이네.
자리 이동. 랄랄랄랄랄랄. 어? <laughs> 여기 트랩이 있었어. 트랩이 있었자.
내가 봐줄 테니까 도와줘.
오브젝트 안에 하나 있다. 캅칸인지 닭인지 모르겠는데. 나이스 부상 지원.
안에 하나 마지막.
마지막.
예.
또 갔나봐.
공포를 선물해준다.
예.
예. 퓨즈 방패도 괜찮네. 퓨즈로 부상시키고 방패로 하나 갚고. 자, 여러분 보십시오. 불구장 5kill. 우리 플레버님 여성 유저 1위 5kill. 아, 우리 중등부 3kill. 저 2kill. 2kill 2어시. 어시 없죠, 차차님? 예. 팀의 기여도가 괜찮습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손을 풀고 오시겠답니다. 우리 차차님이 아직 손이 안 풀렸습니다.
누구 나갔는데? 차차님?
오, 팩 갈 수 있어. 팩, 저 팩 좀 감.
예. 알파백.
차차님, 왜 나가셨죠?
팩.
차차님 왜 나감?
우주의 기운을 담아서.
아, 흰색인데?
아이씨.
아.